다음 소식입니다. 홍천군이 국립경찰병원 분원 유치와 용문 홍천철도의 조기 착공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신영재 군수는 지난주 정부 부처를 찾은 데 이어 오늘 국회를 방문해 강원도 국회의원들에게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김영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홍천군이 국립경찰병원 분원 유치에 뛰어들었습니다. 고속도로와의 접근성이 뛰어난 분원 건립 후보지를 이미 정하고 정부 설득에 나서고 있습니다. 500병상 이상의 경찰병원 분원 유치를 통해 인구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의료 취약지역 국민들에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신영재 군수는 분원 유치를 민선 8기 군정의 핵심 과제로 잡고 전방위적으로 뛰고 있습니다.
지방소멸을 막기 위한 방편으로 서울 경찰병원을 홍천으로 분원을 유치하고자 하는데 좀 힘을 실어줄 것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사람이 찾아오는 새로운 홍천으로 만들 수 있도록 더 적극적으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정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된 데 이어 비수도권 광역철도 선도 사업에도 포함돼 탄력이 붙는 듯 했습니다. 현재 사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데 비용 대비 편익 비율 BC가 낮게 나올까 봐 걱정입니다. 지난주 기재부와 국토부를 방문한 데 이어 국회를 찾아 도출신 국회의원들의 지원 사격을 적극 요청한 이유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의 차원에서 필요성을 적극 설명을 하고 또 BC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근거를 찾아서 관계자들을 설득하는 노력을 같이 기울여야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내년 상반기로 예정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받는 것이 최상의 시나리오입니다. 홍천군은 예타 면제 시 조기 착공이 가능한 만큼 국민들과 함께 다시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국회에서 G1뉴스 김영기입니다.